어떻게 내려가나? 아씨.
내려갔다가 내일 이제 내일 그 구원을 안 받는데 올라오고 모래가 있어. 일기예보상이
안녕하세요.
그냥 두고 봐야 돼. 몰라.
왜 안 내려가시고 요 계셔? 내려가시는 길이죠?
우리는 올라가는
올라가는 길이요? 저기 정상석 고치러 간다는데 M자하고 뭐 한자하고 예? 올라가면 사진 찍고 있으면 그 고치고 있으면 어떡해?
뭐 시에서 나오는 거야?
아니 모르겠어. 그 고치는 장비 들고 올라가시는데.
아, 군에서 나왔나? 시 뭐 어디 뭐 관계되는 사람이 뭐야?
예. 아니 기술자 엔지니어겠지. 이제 저기
그러니까 그 관계되는 사람이겠지. 여기 이제 뭐 군청이나 어디 뭐 의뢰를 받았겠지.
지시 받고 해야지.
어.
여기를 바꿔야겠지. 자기 개인이 일부러 이제 뭐, 못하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못하지.
아니, 군청, 이거 관할이 군청 아닐 텐데. 국립공원 관리공단, 저 뭐, 국립공원.
입찰 받아가겠지, 저것도.
이거 산청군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 저기 국립공원에서 해.
맞아요. 입찰 받았어.
아, 그러게 국립공원공단에서 하든지 뭐.
예.
아, 그래. 거기서 입찰 받아가지고 이제 하겠지.
얼마다 이럴 텐데.
어디, 한자,
저거 돌 세우는 거는 옛날에 그 건익회 있을 때 시작했거든, 지금.
그래요?
오래됐어요.
저게 옛날에는 저 그냥 경남도민이었지.
그때는 경남인이 기상,
예.
경남이네, 예, 기상, 뭐,
건익회 그 양반 국회에 다는 사람이 죽었어요.
말이 많아갖고.
그 양반이 있을 때 경호강에 돌 주가 같았지.
경호강에서 돌 주고 가지고.
지금 경호강 돌이라지.
아, 천왕봉 저
아.
예.
정상석.
정상적 경호강 요 있잖아요. 그 산천에.
저거 어떻게 날랐대요? 헬기로?
헬기로 나왔지.
그래서 저 파가지고 헬기로 날랐네. 그죠? 그래가지고 또 세웠네.
아니, 이제 파가지고 다 이제 따듬어갖고.
따듬어 가지고. 아니, 자연석 같아. 따듬으면 표시도 안 나.
예, 자연스러워 맞아.
돌이 원래, 응.
그 당시에 그 건익회 그 사람이 그 민정당의 그 대표위원으로 뭐 파가 막강했거든.
그렇지.
전통가.
옛날에 그랬지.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 정상석에 시작한.
권익현 시대,
그전에는 정상석이 이제 안 전했어요. 네모를 이게.
권익현 하시면은 60, 70대인데, 나이가. 맞아요?
그 뭐, 들은 이야기입니까?
들은 이야기라고?
예, 아니, 뭐,
참네.
한참인데.
나는 또 봤다고. 아, 아니, 전두환 시절인데, 전두환 시절.
한참인데.
응? 1980년대인데. 아, 그냥 어디 들으셨다고? 네.
그 대충 그래 알아서 그래.
<laughs> 안녕하세요. 다 왔습니다. 이제 저 30m 가면 돼, 30m. 30m 여기 걸음수로 30개만 가면 돼. <laughs> 안녕하세요. 예. 그냥 이 눈길을 그냥 해치고 사람들이 올라온다고 그냥 고생을 심하게 하시네. 예? 이 눈길을 해치고 올라와. <laughs> 요 눈길을 해치고 올라와.
집에서 그냥 자지 뭐 여기 오는가 모르겠네.
그러니까. <laughs> 저 뒤에 오시는 분 누구예요? 아는 분이에요? 예. 저분.
우리 일행이라고요.
일행이라고요? <laughs> 저분은 더 힘들어 보여. <laughs>
악착같이 뭐 가는 스타일이에요.
악재까지 막 오고 있네.
네, 그래서
어디서 오셨어요?
전주에서요.
전주에서 몇 사람 왔어요?
우리 4명이요.
4명. 아이고, 이까지 온다고 거의. 그러면 잠도 못 주무시고 막 운전해서 왔다.
아니요, 6시 출발했어요.
6시에?
예. 금방 오니까 여기.
아. 그러면은 어제 밤부터 잠도 제대로 못 주무셨는데 챙겨가지고 집에서는 몇 시에 나섰어요? 6시면은 준비하면은 5시에 일어나가지고 씻어가지고.
한 5시 정도? 예, 그러고 한 4시 반 정도 일어나야죠.
그렇지, 그러니까 몇 시 반.
예, 그 정도 해서.
그래가지고 잠도 그냥 다 못 자고.
아니요, 잘 만큼 자요.
잘 못 자요?
아야, 뭐 한 5시간만 자면 되니까. 충분해요.
그 저기 전주에서 무슨 일 하세요?
저요?
예.
아, 저 회사원이에요.
회사원요?
예.
아, 유튜브 봐요?
이렇게 간다.
유튜브, 제가 유튜브 지금 찍고 있는데, 예.
아, 그래요?
구독 좀 해주세요.
봐야겠네? 한번 봐야겠어.
유튜브 주소가 삼성 테크노글라스, 제가 대표이사예요.
어떻게 골랐어?
예, 특수 유리 만들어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예, 저기 유튜브 영업하고 있거든요.
어?
유튜브 검색창에 우리 회사 이름을 쳐야 돼요.
예, 예.
삼성 테크노글라스.
예.
그래가지고 저는 저 이틀 동안 지금 찍고 있습니다.
아, 여기 있어요?
예, 장터목에서 자고, 어제도 찍고 오늘도 찍고.
아, 아, 예.
이분은 누구시라고?
우리 이래.
명함 하나 가져가야 해야 되겠다.
어?
저 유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
어, 하나 받아.
힘들어서 못해.
힘들어서 받아?
테크노 글라스.
힘들어서 받아?
여 넣어놓을게요. 자, 잠깐, 잠깐, 잠깐. <laughs>
아이고. 쓰기가 싫은가 보네.
테크놀로지만 알고 있습니다.
예.
삼성 테크노 글라스.
아니, 명함대로 뭐냐, 치면 들어가겠.
아,
알겠습니다.
저분은 스톱하면 그냥 힘이 더 빠지는가 보네.
여기. 야,
<laughs>
질기게 올라갈 스타일이에요.
야, 이게 이렇게.
이야. 안녕하세요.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예?
복 많이 받으십시오.
복 많이, 아, 예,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일출 좋았습니다.
아, 그래요?
예, 내가 일출 오늘 다 찍었어.
아하.
보시고 지금 하시는 거예요?
예.
좀 위에서 너무 많.
왜 이렇게 오랫동안 있었냐고요? 유튜브 찍고 있어가지고. 저기, 저 뭐야, 명함 하나 가져가세요.
아,
유튜브 주소가 삼성 테크노글라스.
아,
우리, 가면서 우리, 가면서 봐. 우리 선생님도 명함. 내가 대표이사요. 회사 이름이에요.
네.
삼성 어이구, 자자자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
이거 구독자 몇이에요?
유튜브 구독자 1020명. 그래가지고 이제 하루에 1,000원씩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3일 됐어, 돈 들어온 지가.
아, 그래요?
아, 그 3,000원 들어왔네. 3,000원, 예?
아니 왜 돈이 안 들어와요? 왜 돈이 안 들어와요?
1,000명 넘어야 되나?
1,000명 넘으면 이제 광고가 붙은데, 이제
1,000명, 1,000만 명이 아니고 1,000명.
1,000명 넘으면은, 그래가지고, 이제 저기, 광고 보는 시간마다 돈이 들어와요. 실시간으로 들어와.
아, 1,000명이 넘어야 된다고요?
어떨 때는 10만 원 들어올 때 있고, 어떨 때는 1,000원 들어올 때 있고.
어, 우와. 광고를 보냐.
광고를 얼마 보냐 따라서. 자, 영업을 열심히 해야 돼. <laughs> 영업을 열심히 해야 돼.
주식회사로 하셨네.
나 법인 대표이사예요.
그니까요.
우리 특수이사예요.
아, 아,
특수유리 만들어. 우리나라에서 벽난로 유리 아마 제일 많이 공급할 거예요.
그래요? 응,
삼성전자 휴대폰 쓰고 있죠?
네.
그 유리 우리 거 있어요.
아,
터치스크린.
그러면 자녀분들도 거기 사내이사로 다,
우리 집사, 우리 애들은 사내 이사 안 해요.
아, 주주로도 안 해놓으셨어요?
<laughs> 아, 내가 주식이 100% 내가 다 가지고 있어.
아, 좀 나누셔야 되는데.
아니, 나눌 필요가 없어.
왜요?
우리 상장 안 하니까.
상장 안 하니까 나누셔야죠.
상장 안 하니까, 상장 안 하니까.
나눠서. 아유, 나눠서 배당하셔야죠.
누구, 저기 가족들한테 나중에 이제 증여로 하면 되지.
예. 아유, 지금부터
<laughs>
주식을 증여해 주시고 배당하시.
증여를 하면 그 세금이 얼마나 비싼데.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뭐, 이렇게 젊고 이쁜 아가씨가 와. 자, 내 와서 유튜브 좀 봐줘요. <laughs> 어?
네.
유튜브 좀 봐줘.
네.
자, 저기 삼성 테크노글라스 유튜브 주소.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우리 이분도, 이 아가씨도.
네.
아가씨인가 뭐 모르겠다. 자, 아가씨, 자, 삼성 테크노글라스 구독해줘요.
네.
여러분 힘내고.
네.
아이고, 안쓰럽다, 안쓰러워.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보여? 응? 그 좀 밥도 많이 먹어. 너무 저 힘이 없어 보인다. <laughs> 그래, 저 너무 갈라. 어? <laughs> 아니야, 밥 많이 먹어라. 밥 많이 먹고 힘내라.
안녕하세요. 뭐, 이거 혼자? 아하, 잠깐만. 내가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구독 좀 해줘, 구독. 유튜브 구독.
이 정도.
어? 유튜브 알아? 몰라?
몰라요.
우리나라 사람 아니야? 유튜버.
아, 유튜버요?
한글 몰라? 한글.
아, 조금만 알아요.
한글로 이렇게 검색할 때 삼성테크노글라스 치면은 유튜브 나와.
네.
내가 사장이야. CEO, president.
네.
어디, where are you come from? 어디에서 왔어? 어느 나라에서 왔어?
그 베트남이요.
베트남에서 왔어?
네.
아, 안 추워?
아니요.
추워?
아니요.
베트남 되게 따뜻하잖아.
네.
야, 한국은 안 추워, 지금? 지리산?
네.
버틸만 해? 버틸만 해? 그러니까 한국에서 일하고 있어?
아니요. 제가 학생이요.
학생이야?
네.
베트남에 살아?
네.
그 한국에 여행 왔어?
네.
학생이라, 대학생이라고?
네.
아, 한국이 더 안 좋대요, 여름에는.
예?
습해가지고 여름에 한국이 더 안 좋대.
더 안 좋대?
예.
한국 안 좋아?
원래 거기가 더 나아서.
너 눈 이거 처음 보지?
<laughs> 아니요.
어?
많이요.
베트남에 눈 안 오지 않아?
아니요. 비난 없는데.
눈 안 와도 오히려 그 사람들.
여기 많이 봤어요. 제가 한국에 여기 뭐 9년 왔어요.
어. 9년을 왔어?
네.
대학생이야?
네.
어, 몇 살이야?
제가 그 29살이요.
맞네, 나이가.
<laughs>
<laughs> 알았어. 조심해서 올라가.
네.
안녕하세요. 다 왔습니다. <laughs> 자주 와요? 네. 그럼 뭐 걱정 안 해도 되겠네. <laughs>